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트닝입니다. 이번 영상은 배틀마스터 초심 가이드 영상 준비해보았습니다. 영상 속 가이드는 6지배와 2악몽 4지배 세트 빌드로 제작되었으며 배틀마스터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 캐릭터에 설명이 들어가 있으며 딜사이클과 스킬트리 부분은 아래 타임라인으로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캐릭터 설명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틀마스터는 일반 스킬 사용으로 중앙 하단에 있는 elemental 게이지를 획득해 elemental 구슬을 소모해 오이류 스킬들과 각종 시너지 스킬들을 활용해 전투하는 딜러이지만 이번 영상은 elemental 게이지를 획득할 수 없는 대신 적에게 주는 피해가 증가하는 직업각인 초심을 채용한 배틀마스터로 제작했으며 오이 강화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너지와 직업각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틀마스터의 시너지는 상시 적의 치명 저항률을 감소시키는 시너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파티원의 공격속도와 이동속도 증가 시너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직업각인 초심은 적에게 주는 피해가 증가하지만 더 이상 elemental 게이지를 획득할 수 없습니다. 다음 스킬 설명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뇌면각입니다. 배틀마스터의 이동기 및 진입기 스킬이며 저번 밸런스 패치로 데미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짤대기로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속행론과 조합이 좋겠네요. 두 번째 붕천퇴입니다. 배틀마스터의 카운터 스킬입니다. Tripod 공격 준비로 자기 자신 공격력 증가 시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용맹의 포효입니다. 배틀마스터의 시너지 스킬입니다. 용맹의 포효 자체 스킬과 tripod 급소 노출로 치명 적중률 30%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바람의 속삭임입니다. 배틀마스터의 시너지 스킬입니다. 스킬 하나로 자신 및 파티원 공이속 증가와 자기 자신 공격력 증가 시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내공연소입니다. 저번 밸런스 패치로 유지시간 중 원하는 타이밍에 터트릴 수 있습니다. Tripod 격렬한 전투 효과를 활용해 바로 터트리는 게 아닌 일정 시간 동안 스킬을 적중시킨 다음 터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방청격입니다. 배틀마스터의 주력 스킬 중 하나입니다. 방청격은 홍연 보석 레벨을 높게 세팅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그 이유는 다음에 나올 딜사이클 부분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선풍 용류각입니다. 배틀마스터의 주력 스킬 중 하나입니다. 스킬 사용 시 살짝 주의하셔야 할 점이 선풍을 사용하실 때 몸체가 살짝 뒤로 이동하는데요. 이때 몬스터 패턴으로 끊기실 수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각을 보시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덟 번째 섬열라나입니다. 배틀마스터의 짤대기 중 하나입니다. 다음 딜사이클입니다. 영상 속 딜사이클은 치명 550, 신속 1600, 7레벨 보석과 4레벨 tripod로 세팅했습니다. 먼저 내공연소, 붕천퇴로 단죄 심판 터트려주신 다음 각성기로 지배 세트 효과 켜주시고 용맹의 포효, 바람의 속삭임, 방청격, 선풍역류각, 섬열라나, 내면각 이후 다시 용맹의 포효 사이클부터 반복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이클 진행 중 각성기 쿨타임이 30초쯤 남았을 때 가능하시면 단죄 심판을 터뜨리지 않게 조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유는 단죄 심판 내부 쿨타임이 30초이기 때문에 각성기 쿨 타임 30초 안에 사용하시게 되면 단죄 심판 효과를 받지 못한 상태로 지배 세트를 킴으로써 그 뒤에 딜 로스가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꼭 각성기 쿨 타임 30초쯤에 단죄 심판류 스킬을 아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 32에서 35초쯤에 아끼고 있습니다. 만약 각성기 쿨 타임이 돌아와 있고 단죄 심판이 터지지 않으셨다면 그대로 한 사이클 돌리시고 다시 단죄 심판 터뜨리시고 각성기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이어서 사용하면 이런 그림이 나옵니다. 여기서 방청격 홍염 레벨을 고레벨로 세팅하셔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데요. 바로 한 사이클 돌리시면 주력 스킬보다 시너지류 스킬인 용포나 바속이 먼저 쿨 타임이 돌아오기 때문에 바로 사용할 수 없고 방청격 쿨 타임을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가능하시면 방청격부터 고레벨 홍염 세팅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내공연소도 중간에 바로 터뜨릴 수 있으신데요. 저 같은 경우 두 번째 사이클인 용포, 바속, 방천, 선풍 3일 다음 내공연소 터뜨리거나 타이밍을 놓쳤을 땐 붕천, 내면각으로 공증과 시너지를 넣고 터뜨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유연하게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다음 악세 특성 부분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신속 악세 세팅하실 때 가능하시면 높은 품질로 세팅해 주시는 게 좋으신데요. 이유는 신속의 쿨 타임 감소 효과와 단죄 심판을 활용해 각성기의 쿨 타임을 줄여 지배 세트 효과의 현재 타임을 최대한 줄이기 위함입니다. 아마 이쯤에 스킬 트리와 딜사이클 사진이 나와 있을 거예요.
다음 악세 특성 보석 추천입니다. 유물 장비는 지배 세트와 악몽 2세트, 지배 4세트 추천드립니다. 다음 악세 추천입니다. 악세 특성은 신치 세팅으로 목걸이 치명 신속, 귀걸이 반지 신속 세팅 추천드리며 여기서 가능하시면 신속 품질을 높게 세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보석 추천입니다. 멸화보석, 방청격, 선풍용류각, 내공연소, 섬열라나, 내면각, 홍연보석, 방청격, 선풍용류각, 내공연소, 내면각, 섬열라나, 바람의 속삭임 추천드리며 tripod는 전체적으로 4레벨 사용해주시면서 천천히 5레벨 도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바람의 속삭임, 빠른 준비와 공격 준비, 붕천퇴, 공격 준비를 먼저 5레벨 추천드립니다. 다음 각인 추천입니다. 3레벨 4개 세팅, 원한 초심 돌대 아드. 3레벨 5개 세팅, 원한 초심 돌대 예둔 아드, 원한 초심 돌대 예둔 질증. 3레벨 5개 1레벨 1개 세팅, 원한 초심 돌대 예둔 질증 아드 1. 3레벨 5개 2레벨 1개 세팅, 원한 초심 돌대 예둔 아드 질증 2, 원한 초심 돌대 예둔 질증 아드 2. 원하신 세팅 찾으셔서 세팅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밸런스 패치 후 초심 배틀마스터 최신 가이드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나 더 좋은 빌드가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